혹시 맥주를 너무 좋아하시는 거 아니세요?
아, 저는 술을 부끄러워서 많이 못 먹어요. <laughs>
<laughs> 부끄러워서 못 먹어, 부끄러워서. 우리 하이트 1번지가 생긴 지가 되게 오래됐다고 알고 있거든요. 몇 년 정도 되셨나요?
예, 중산 마을이 생긴 지가 지금 25년쯤 됐거든요.
25년. 네.
예, 저희 가게도 그때부터 시작했어요.
그러니까 중산마을 생기면서 바로 하이트 1번지를 시작했다는 거군요. 그럼 이 동네 분들은 정말 하이트 1번지를 모르는 분들이 없겠네요.
네. 네, 거의 그러실 거예요.
근데 어떻게 이렇게 넓은 맥주집을 차리게 됐는지.
아, 제가 사람을 이렇게 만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, 아, 이런 호프집을 하나 하면 좋겠다 해서 시작된 게, 예,
네. 어머나. 그러니까 그냥 사람을 만나는 게 좋으니까 <laughs> 호프집을 해서 우리 집에서 만나야 되겠다. 어머나, 통 크다, 통 크다. 어쩌면 그런 마음으로 이런 대형 사업을 시작하셨을까. 흡연가를 위한 흡연실도 있고요.
예,
좌석이 정말 많이 있는데 우리 하이트 1번가에서는 몇 명 정도 수용할 수가 있나요?
예, 동시에 앉을 수 있는 좌석수는 한 80석 정도 됩니다.
80석이요?
예.
그러면은 여기에는 단체 손님들도 얼마든지 많이 오실 수 있겠네요.
아이, 그렇죠. 예.
여기에 오시는 분들에게 프로모션 같은 거는 없어요?
아, 프로모션이요?
예.
아, 프로모션 해야죠.
해야 되겠죠? 예.
예, 해야죠. 예.
제 뺑덕이가 이렇게 홍보를 하고 나니까 다른 데에서는 뺑덕이 이름 대면 주는 것도 있고 그러던데 뭘 주실 거예요?
아, 저도 드릴게요, 드릴게요. <laughs> 아, 뺑덕이를 대면, 아, 뭐, 음료수가 됐든, 맥주가 됐든, 소주가 됐든, 예, 제가 드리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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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그러니까 <laughs> 치킨만 먹으러 왔다가 뺑덕이 이름을 딱 대면 술을 못 드시는 분은 음료수, 소주 좋아하면 소주, 맥주 좋아하면 맥주, 한 병은 준다고요?
예. 예. 아, 드려요, 드려요. 예. 예. 아, 그렇죠.
오, 중산동에 계신 여러분들 앤드그라고 우리 하이트 1번지를 아시는 분들 있잖아요.
예.
축구 구경은 하이트 1번지에서 꼭 해주시기 바랍니다. 아시겠죠?
네. 중산마을 상가번영회가 시작된 게 얼마 되지는 않았지만, 이제 앞으로 그 카페나 그런 걸 잘 활용을 해서 주민과 같이 소통하는 그런 상인회로 방향을 잡고 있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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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도요, 우리 중산마을 상가번영회 회원이잖아요. 그래서 이제 회원으로서 이야기를 하는데요.
네.
대부분 상인들이 우리가 물건만 팔아야 되겠다, 어떤 음식만 팔아야 되겠다, 이게 아니라 이 중산마을에 사는 모든 주민들이 평화롭고 재밌고 즐거운 그런 삶이 되어야지, 양질의 삶이 되어야지 우리도 상가 운영이 잘 되는 거잖아요.
아, 그렇죠. 예. 예.
그러기 위해서는 여러 가지 이벤트나 이런 것도 많이 계획해 보자고 돼요.